오늘은 간단한 시술로 코끝을 높이는 미스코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점점 더 바쁘게 살아가는 사회인에게 수술이나 치료의 긴 과정이 없이 간단히 할 수 있는 뻗치 성형이 나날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코를 높이는 간단한 시술이라면 보통 사람들은 필러를 많이 떠올리실 겁니다. 그런데 콧등 부위는 보통 피부가 부드럽고 해서 필러가 잘 스며들기도 하고 잘 콧등이 올라가지만 코끝 부위는 두꺼운 피부로 인하여 필러가 퍼지기도 하고 또 잘 올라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만약 올라간다 하더라도 코끝은 펑퍼짐하게 필러가 퍼짐으로 해서 효과는 없고 좀 더 코끝이 넓어 보이는 그런 현상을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코끝을 간단히 높이는 방법으로 쓰고 있는 이 미스코 시술법은 새로운 개념의 주사식 시술법으로서 전혀 절개 없이, 즉 째는 것 없이 간단한 주사식으로 실을 주입함으로 해서 코끝을 높이는 방법입니다. 독특한 돌기가 있는 특수한 봉합사 소재로 그것을 주입해서 코끝을 높이는데, 쉽게 말하면 우리가 천막에 기둥을 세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. 빳빳한 실을 지지대처럼 이용해서 높여주는 것을 말하는데, 이 실은 인체에서는 봉합사 소재이므로 전혀 인체에 해롭지도 않고 나중에는 다 녹아 없어지므로 평균 한 1년 반, 2년 반 정도의 기간이 지나면은 녹아 없어지게 됩니다. 하고 난 즉시 그 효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시술 시간도 10분 정도로 짧고 이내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. 특히 좋은 점은 연골이나 다른 방법으로 이미 수술이나 시술이 되어 있는 경우에도 추가로 다른 수술, 재수술을 할 필요 없이 이 시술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은 드물지만 실이 약간 만져진다거나 약간 삐져나오는 경우가 있는데, 처음 시술할 때 약간 여유있게 봉합사를 넣어놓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삐져나온 부분만 살짝 제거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그 외에는 제가 이때까지 미스코 시술을 하면서 특이할 만한 합병증은 본 적이 없습니다. 주로 코끝을 많이 하지만 실이 늘어나는 그런 점을 이용해서 짧은 코라든지 들창코 같은 경우에 이 코 길이를 연장하는 그런 시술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.